안녕하세요, 쥐팡 채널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번에 구독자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영상 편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영상 편집이 익숙하지 않아서 아직 영상의 퀄리티가 부족한 것 같은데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먼저 전하고 싶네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지금까지 편집해서 올린 영상들을 봤을 때 달마다 올리는 리부트의 발전 과정을 정기 컨텐츠로 메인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브 컨텐츠로 육성 관련 영상들은 시간이 날 때마다 편집해서 조금 늦더라도 천천히라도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캡틴 육성기 삼 화입니다. 이전화를 안 보셨으면 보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일월달에 찍은 거여서 아직도 리마스터 전 영상입니다. 지금 와서 캡틴의 예전 영상들을 보니 엄청난 성장을 했다고 느껴집니다. 아무튼 저는 캡틴을 본캐로 정하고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하면서 일일 퀘스트는 거의 빼먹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경험치도 꽤 많이 주는 편이고 심볼을 빠르게 레벨업을 해둬야 스펙이 올라가고 아케인 리버에서 사냥이 쉬워지기에 빼먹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일일 보스랑 우루스도 본캐로는 매일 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본캐를 일일 퀘스트 경험치로 키우고 있습니다. 어차피 심볼 레벨도 찍어야 하니 긴 사냥을 하는 편보다 효율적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방식으로 레벨업을 꾸준히 해줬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매일매일 퀘스트를 하면서 레벨업을 해줬습니다. 레벨 이백십오를 찍고 성장의 비약을 네 개와 극성빈을 먹여서 빠르게 이백이십까지 찍었습니다. 이백이십 레벨 보상으로 받은 앱솔랩스 무기입니다. 추가 옵션을 적당히 뽑아주도록 합시다. 추가 옵션이 좋은 게 나오지 않네요. 일단 대충 데미지라도 붙었으니 나중에 바꿔줍시다. 자, 그럼 레엘릉 길두를 시작해봅시다. 생각보다 몬스터가 잘 잡히는 게 레엘릉까지 사냥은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어렵지 않게 길두를 다 끝내고 스토리 루시드를 잡아보겠습니다. 아직 arcane symbol이 부족해서 그런가 데미지가 너무 약하게 들어가네요. 리부트 레벨 반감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네요. 스토리 루시드가 이렇게 강한 줄 몰랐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들어왔으니 그냥 돌아가기도 애매하고 오래 걸리더라도 잡아야죠. 스토리 루시드를 잡는데 팔 분 삼십 초 정도 걸렸네요. 그래도 몬스터 컬렉션이 등록이 됐으니 좋긴 하네요. 이번 일월 성형 중에 차차 얼굴이 있더라고요. 차차 얼굴이 이쁘다고 생각은 했지만 본서버에서 못 해봤는데 여기서 해보네요. 비약으로 레벨을 이백이십까지 빠르게 올렸었는데 얌얌 아일랜드는 아직 길두를 안 한 상태입니다. 얌얌 아일랜드는 추출 일일 퀘스트 보상을 두 배로 받을 수 있기에 길두를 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레엘은 길뚫토 어찌저찌 했기에 얌얌 아일랜드 정도는 무리 없이 빠르게 끝냈습니다. 미라클 큐브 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리부트에서 큐브는 메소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부터 조금씩 모아왔습니다. 저는 미라클 큐브 타임에 블랙 큐브가 등급이 오를 확률이 높기에 효율이 가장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블랙 큐브의 메소를 거의 다 투자해서 큐브를 돌려봤는데 Nope. 결과는 그대로 멸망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장인의 큐브가 블랙 큐브보다 쓴 금액에 비해 유니크 등급으로 더 잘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이후로 최대한 큐브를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아서 큐브를 더해줬습니다. 그래도 결과적으로 나쁘지 않게 spec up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스펙이 된다고 생각해서 주간 보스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카오스 자쿰을 잡으려는데 자꾸 실수를 반복해서 못 잡겠네요. 하드 힐라와 카오스 핑크빈을 처치했습니다. 이후 카오스 루타비스 세 마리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제일 먼저 도전해본 건 반반입니다. 반반은 스펙만 어느 정도 되고 몇 가지 패턴만 알아두면 크게 죽을 일이 없어서 잡기 쉬운 보스입니다. 반반은 무난하게 잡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카오스 피에르를 잡아보겠습니다. 지금은 레벨이 낮아서 코어 칸이 부족하기 때문에 에르다 노바를 넣을 수 없어서 분열시켜서 잡는 수밖에 없죠. 뭐 어쩌겠습니까? bind 없는 직업을 골랐으니 참고 해야죠. 카오스 피에르를 잡는데 bind가 없다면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귀찮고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분열시켜서 카오스 피에르를 잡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카오스 블러드 퀸을 잡아야 하는데 카오스 블러드 퀸의 상태 이상 중 일정 시간마다 피가 깎이는 디버프가 있는데 이 디버프는 체력이 높으면 그렇게 크게 위협적이진 않지만 캡틴이 체력이 높은 편이 아니라 조금 걱정이 됩니다. 뭐 실수 좀 해서 데스 카운터가 일이지만 클리어를 했으면 된 거죠. 네, 이렇게 카오스 벨룸을 제외한 상카루타를 전부 잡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 뉴비들의 관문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은 조금 힘들게 잡았지만 조금만 spec up을 더한다면 쉽게 잡을 것 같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좀 많이 늦게 올린 것 같은데 요즘 바쁘기도 하고 할 일이 좀 많아서 영상 편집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아무튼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